니 먹으라고 산 기라 이거. 하이네켄.
당연하지.
야, 저는 테라를 마시겠습니다. 아,
이야.
자, 이거 니파.
밥 여기 지금 김치하고 볶아 먹으면 엄청 맛있을 것 같아.
요 오늘 김치, 요 대전 맞나? 이거 실비김치. 실비김치 사왔는데 와, 진짜 매콤해서 라면이나 고기하고 먹을 때.
마이크 때문에 이쪽에 더 와야 되지 않나?
근데 다 들리긴 들리지.
들려? 안 그러면 이쪽으로 안 된가?
휴지 어디 가면 휴지. 아니야, 저쪽 있으면 얼굴이 안 보이잖아. 일단은 맥주 한잔 합시다. 건배.
짠! 즐거운 추억을 위하여.
야, 이건 맥주 별로 안 시원하다. 내가 너무 빨리 꺼냈어. 야. 자, 일단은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. 고기 맛이 어떤지. 자, 고기 한번 좀 주시오.
고기.
요 햄하고 한 고기를 한번 줘보시오. 아직 그 버섯하고는 하나도 안 익었지?
버섯이 이제 넣고, 고기는 아까 넣지.
버섯하고 마늘하고 다 넣어.
다 넣지, 지금.
아니, 여기다가 미리 다 넣어버리라고. 고추는 빼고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고추는 이거 찍어 먹으라고 땡초 아니야 이거? 땡초 아니잖아.
땡초 아닌데요.
풋고추가. 이게 땡초인가 보다.
아, 모르겠 반땡초인 것 같기도 하네.
이거 조금 훔쳐갖고 잘라야 되는 거 아이가? 버섯. 와. 자, 일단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근데 그릴에서 구운, 숯불에서 구운 고기긴 한데 삼겹살인데,
불냄새 나잖아요. 얼마나 맛있는데.
아, 근데 좀 별로다. 나는 차라리 버너 그게 낫는데.
숯이 안 좋아서 그래요. 참숯이 아니고. <laughs> 제일 싸구려 야구주는 지금.
야, 덜 익었다, 덜 익었다.
야, 고기 먹을 줄 모르네.
덜 익었다. 너무 질긴데?
이게 진짜 고기예요.
질긴데?
아니야.
덜 익었다.
니네 탄 거 먹어서 그래. 내가 이래 먹고 병한 거 없어.
아, 덜 익었다, 덜 익었다. 별로. 이 기름기가 빠져서 그런 건가? 별로 맛이 없는데?
바보네, 바보. 야, 방송할 줄 모르네. 맛있대야지 방송이 되지. 여기서 <laughs> 하면 어떡해.
야, 햄이 더 맛있다, 햄이.
그렇지.
야, 삼겹살 이거 뜨사를 안 되겠네. 식어갖고 맛 하나도 없다. 질기다, 질겨.
뭐야.
좀 뜨사야 된다, 이거.
이게 토치로 해가지고 그때만 익고 지금 안에는 안 익었어.
아유, 이게 식감이, 이게 오리지널 먹을 줄 알아. 이게 참 바삭 매트하게 하면 그건 튀김이지, 튀김.
돼지는 원래 좀 이렇게 익어야 된다.
기생충 박사가 말하잖아. 대한민국 기생충 먹고, 돼지고기 먹고 기생충 걸렸다는 사람 없다고.
네, 걸렸다 내가.
30년이 넘었어.
내 먹고 걸렸다.
이제
돼지고기는 매일 익어야 된대.
50년 전에
아니야, 저걸 배탈 났어, 더 익으면.
내가 보자는데
이 지금 밑에 불이 있나? 좀 약한데?
지금 이제 어쭈 꺼져가지 이제. 아까 한참 잘랐지.
시체 그러니까 하기 더 낫겠다. 내가 그거 안 들고 왔는데, 아, 프라이팬 있구나. 지금 삼겹살 지금 다 했어? 그 두 개, 그거 6인분을 다 구웠어?
알지?
있나, 안에? 하나 더 있나?
벌집은 남아있지. 이거는 그냥 일반 상태.
아, 벌집 남아있어. 조금 더 데워주세요. 구워주세요. 차갑다. 안녕하세요. 밥오빠, 안녕. 안녕하세요. 남자분 누구세요? 이 저번에 우리 마산 구공탄의 백수노총각이잖아. 백수노총각. 백수노총각. 야, 햄하고 김치하고 먹는 게 더 맛있다, 야.
그럼.
김치하고 햄하고 먹는 게 더 맛있어. 김치가, 이 실비김치가 진짜 맛있다, 이거. 자, 밥하고 같이 드세요.
네네.
합쳐 그냥.
김치가 여기다 이제 밥을 볶아 먹으면 되겠죠.
체크 남방 하트. 저번에 구공탄 노총각이잖아. 왜 못 알아봐?
저는 햄톨익이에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
서울에 지금 비 옵니까?
비날리.
여기는 지금 더워 죽겠어요. 아, 이 뭐야? 이거 구워 먹는 거 처음으로 한 거 아니야, 이거? 아까 넣었나? 가지잖아.
몇 개 구웠죠.
가지 구웠나? 이렇게 구웠나?
기름에 구워야 가지는 좋다던데.
이거 땡초 아니야? 비가 엄청 왔어요, 서울에는. 여기는 지금 한 방울도 안 왔어. 더워 죽겠어. 32도야. 이번 주 내내 수도권은 비 온다고 그러더라고. 네. 자, 우리 영상을 보면서 대리만족하세요.
이게 뭐야?
건배!
이 야외에서 먹으니까 이 보통 게 아니네.
어우, 진짜 바람 시원하네. 어우.
마음도 시원하고, 맛도 있고, 역시 뭐든지 야외에서 먹어야 돼. 실비김치. 와, 김치 진짜 맛있다. 카라반 안에 엄청 이뻐. 잘 돼서 깔끔하게. 밥 먹고 나서 보여줄게. 김치 맛있지? 매콤해.
여기가 빵꾸가 났나? 공간이? 기름 뚫리나?
김치 새나.
아,
맛있어. 지금 평일인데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지금 사람이 많아요. 요 앞에 카라반 옆에 글램핑장, 여기 펜션, 콘도
야, 삼겹살에서 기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
거의 한 5, 60%는 지금 사람들이 꽉 찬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아요. 지금 여기 더워. 이게 이 숯불에 여기서 그름이 많이 생기네.
기름 떨어진 것 같다. 니가 숯불 경험이 없어서 그렇구나.
나는 숯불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래.
그래서 이걸 판이 두 개 해야 돼.
아니, 가게에서 숯불구이 해갖고 먹는 거랑 여기서 숯불구이 먹는 거랑 왜 차가 틀리노?
그 밑에 선풍기를 넣어주잖아, 바람을.
그래서 그런데
그렇지.
영 별로네. 자, 둘레는 펜스를 치가지고 그 접근 금지고, 그 좀 떨어진 그 잔디밭은 괜찮아요. 예, 거기에서 이제 갈 생각입니다.
물 있나요? 물?
박향인이 팽나무 가봤어요? 그러니까 사람 많으니까 평일날 가려고. 목요일날 초저녁에 갈 거야. 한 6시쯤에. 일찍 가면 덥고, 어차피 사람도 많고 이래서 조금 시간 늦을 때 6시쯤에 갈 거야. 그래서 한 7시나 돼서 방송할 거야. 팽나무는 어떻게 생기기는 보라트 드라마 안 봤구나. 그냥 팽같이 생겼어. 팽나무같이 생겼어. <laughs> 그래서 팽나무야.
<laughs> 팽.
팽팽하거든.
<laughs> 팽.
그 잎이 팽팽하게 펴져 있어. 그래서 팽나무야, 팽나무. 팽팽하다고.
구라예요, 구라. 알죠? <laughs>
팽나무는 팽팽하다 해서 팽나무야.
여기서 무식이 탄로나는데 큰일인데 이거. <laughs> 음.
그 앞에 테두리만, 나무 테두리만 훼손된다고 거기만 접근 금지고, 그 밑에, 그 옆에 잔디밭하고 공원은 괜찮아요. 예. 그거 있잖아. 팽이버섯. 팽이버섯처럼 그래. 그래서 팽나무야.
뭔 소린지.
동글동글해, 넓적해. 그 우영우 드라마 좀 봐. 나도 안 봤지만 한번 봐봐. 보면, 잘 돼 있어. 야, 어쩔래? 이거 고기 남았는데. 고기 이거는 접어두고 라면 하나 끓여 먹어.
또 먹어야죠.
자, 라면 하나 끓여 먹자, 여기서. 여기서 끓여 먹자, 그러면.
그래요? 음.
맥주가 식었어, 이건 다.
아, 배부른데.
아, 날이 오늘 습도가 높아갖고 끈적끈적해. 에어컨 있는 데가 좀 시원해.
근데 이제 찬바람 불어요. 시원해요.
바람, 그러니까 여기가 좀 덥고 막혀 있어서 그런 것 같아, 이게.
음, 음. 벌 때문에 더 더워요.
이 사방이 막혀 있으니까 좀 그런데, 아까 여기 바다 앞 여기는 바람 많이 불더라고.
엄청 시원해.
괜찮네. 괜찮더라고. 남자 주인공 얼굴만 봤다고?
음.
그건 나도 뭐 얼마 안 봤는데 보면 그럴듯해. 볼만해. 아, 지금 뭐 진짜 나갈라 하니까 사람 또 계속 들어오노.
끄다.
<laughs> 아, 그러니까 계속 고정적으로 지금 9명, 10명, 막 8, 9명 있겠는데, 보면 이렇게 채팅 글 올린 사람이면 딱,
끄다. 바빠서 이제 3명, 4명.
세네 명밖에 안 돼.
음,
근데 채팅 보는 사람은 또 10명이야.
음,
아. 안녕하세요, 킨즈키치님. 예, 여기 비 안 옵니다. 비 안 와. 이 늦게 안 들어온다니까.
음,
그래서 늦게 방송을 해야 돼. 보통 제발 이제 10시잖아.
음.
늦게 이제 한가하니까 들어온 거야. 이런 시간에는 잘 안 들어와.
그렇네.
그래서 방송을 9시에 시작해야 돼. 우리 아까 7시에 시작해라니까 방송이 너무 빨랐어.
음.
그러니까 차라리 그냥 좀 아까 늦게 시작했어야 되는데. 해피니 외모 얼굴 보면 탈모 노총각시 구독하면 도움돼요. <laughs> 우리 해피님이 탈모 노총각, 님, 오늘 영숙이님, 정은님 감사드리고요. 조만간에, 네, 저 뭐냐, 다 같이 구독자, 10,000명이 돌파하면 우리 구독자분님들 초청해서 다 같이 먹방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매주 월요일, 목요일 저녁 9시 정규 방송 노총각의 혼술 토크 먹방 기대해 주시고요. 이번 주 목요일은 우영우 드라마에 나오는 팽나무 공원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네.
라면? 지금 더워서, 지금 더워갖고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갖고 기력이 좀 빠졌어. 그래갖고 카라반 들어가서 한 30분 정도 휴식을 좀 취해야 될 것 같아. 취하고, 저 뭐냐, 저 무슨 틈새라면, 틈새 매울라면 저걸 한번 맛볼까 생각 중입니다. 여러분 조금 있다가 시간 되면 다시 봐요. 안녕.